고이 수학투 여섯 번째, 아, 육 번 오답. 자, 팔십삼 페이지 할 거야. 알겠지? 자, 그런데 있잖아. 자, 팔십삼 페이지 육 번 할 건데, 야, 니네 선생님 분명히 노트를 다 또박또박 쓰고 외워갖고 오라고 했어. 노트 다 또박또박 쓰고 외워갖고 오라 했어. 알겠지? 기억하지? 자, 해볼게. 자, 봐. 야, 니네들 이거 하나만 좀 보자. 자, 이제 이런 게 있어. y가, y가 뭐 예를 들어서 음, x 제곱이 있어. y는 x의 제곱이 있어. y는 x 제곱. 자, 이거 밖의 점 일 마이너스 삼에서 근 접선은 몇 개 존재할 것 같아? 니네 생각에 두 개 존재할 것 같지? 이렇게. 그치? 그랬을 때 얘의 기울기를 엠 원, 얘의 기울기를 엠 투라고 이야기를 할게. 이해됐어? 됐지? 별로 어렵지 않지? 자, 그랬을 때 엠 원 곱하기 엠 투 좀 구해줄래? 구해봐. 시작. 자, 구했어? 자, 답 얘기해. 시작.
마이너스
아니, 그렇게 얘기하지 말고.
사 곱하기 일 곱하기
어. 어. 그렇지. 즉, 뭐라 그랬냐면, 야, 분명히 이렇게 얘기했어. 자, 봐. 이렇게. 얘들아, 잘 들어. 야, 시험에 나온다고 얘기했잖아, 분명히. y는 에이엑스의 제곱, 이거 밖의 점 엑스 원, 와이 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의 곱은 엠 원 곱하기 엠 투는 엠 원 곱하기 엠 투는, 그래서 노트를 또박또박 써갖고 오라고 얘기를 한 거야. 사 에이 곱하기 y좌표야. 이게 바로 꼭 기울기의 곱이야. 맞아? 자, 그러면 해볼게. 얘의 기울기의 곱은 몇이야? 사 곱하기 최고차항 계수 a의 y좌표. 이렇게 쓸 수 있다 라는 뜻이야. 맞아? 자, 그러면 내가 만약에 이런 얘기를 했어. 잘 들어봐. y는 이분의 일 x제곱, 이거 밖의 점이 있어. 밖의 점, 밖의 점 엑스 원, 와이 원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하고 싶어. 야, 접선의 기울기의 곱 구하고 싶어. 자, 이거 기울기의 곱 구해봐. 시작. 해봐. 이거 써봐. 기울기의 곱. 썼어? 너무 쉽지? 이건 암산으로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? 야, 사 에이 곱하기 y좌표 아니야? 맞아, 아니야? 근데 이 접선이 서로 수직이었으면 좋겠대. 알겠어? 수직이었으면 좋겠어. 그럼 기울기의 곱이 몇이어야 돼? 마이너스 일이었으면 좋겠지. 그러면 와이 원의 좌표가 몇이 되면 돼?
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면 되는 거 아니야? 맞아, 아니야? 즉, 즉 다시 엑스 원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그어준 게 무조건 수직이라고. 알겠어? 무슨 얘기겠지? 그런데 야 얘들아 봐, 잘 봐. 그런데 저 문제는 무슨 얘기냐면 이분의 일 x의 제곱 플러스 k 이 전체를 위로 k만큼 y축으로 끌어올리라고. 그럼 y축으로 이만큼 끌어올리라고. 알겠어? 그런데 그런데 그게 뭐가 됐으면 좋겠대? x축이었으면 좋겠대. 즉 얘가 뭐였으면 좋겠대? 영이었으면 좋겠대. 그럼 k 값은 몇이야? 이분의 일. 그냥 암산처럼 풀어줄 수 있는 문제야. 알았지? 자, 정석으로 한번 풀어볼게. 자, 잘 봐. 야, 이러, 이거는 정석대로 풀면 이렇게 되면 돼. 두 직선의 교점이 항상 x축에 있어야 돼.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어야 된대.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어야 된대. 알았지? 두 직선이 서로 수직이 되게 라고 이야기했어. 자, 그러면 해보자. 자, 잘 봐. 이거 정석대로 풀어볼게. 봐. 정석은 이거야. 자, 이거가 있고 그리고 이 위에 점이 있어. 이 위에 점이 뭐 A, A, x축 위에 있어야 된다 했으니까 A, 영이 되겠지. 맞지? 자, 그런, 그런데 얘를 지나는 얘를 구하려고 하는 건데 이 위에 점의 좌표를 t, 에프티라고 할게. 그러면 t, 에프티에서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볼게. 그러면 y 마이너스 y 값은 x 마이너스 x 값에 이거 미분해서 t 대입하면 되겠네. 그러면 기울기가 몇이야? 기울기가 t가 되겠지. 맞아, 아니야? 맞지? 자, 그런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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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뭘 지나? a, 영을 지나야지. 그러면 a, 영 지나면 돼. 그러면 이렇게 a, 그러면 at 마이너스 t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얘 이쪽에 넘겨주면 이분의 일 t의 제곱에 마이너스 at 마이너스 k는 영이 되는 거 맞지? 그치? 자, 그런데 여기에서의 두 접선의 기울기는 더, 더, 그, 두 접선의 기울기, 두 접선은 얘가 바로 접선의 기울기 아니야? 그치? 그러면 이 t라는 게 무슨 말이야? 여기 티 원 이렇게 따졌을 때 여기가 티 투, 티 원과 티 투가 얘의 근이란 말이야. 알겠지? 그럼 기울기가 몇이야? 기울기가 티 원. 자, 그러면 티 원 곱하기 티투가 얘의 기울기니까 티 원 곱하기 티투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마이너스, 이게 뭐가 나와야 돼? 마이너스 a분의 b. 즉 기, 티 원 곱하기 티투가 몇이 나와야 돼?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겠지. 맞아, 아니야? 맞지? 자, 그런데 내가 뭘 잘못했니 지금?
응? 플러스 이분의 일이어야 되는데 위로 이분의 일만큼 올린 거여야 되는데, 그럼 k 값은 k는 어? 왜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나오지? 내가 뭘 잘못했지? 어... 확인 좀 해줘.
마이너스를 두 번 쓰셨어요.
어디를?
그 티원, 티투 곱하실 때, 네, 앞에 마이너스, 아니요.
이거? 여기? 아, 이거 마이너스 a분의 b가 아니지. 아, 미안합니다. 그치? 두 근의 곱은 a분의 c지. a분의 c. 그치? a분의 c. 그치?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가 돼서 이렇게. 알겠지? 무슨 얘기인지. 원래 정석은 이렇게 푸는 거야. 야, 근데 생각해봐라. 저렇게 언제 풀어? 시간 많아? 이렇게 풀 시간이 어디 있어, 우리가. 그치? 자, 다시 한번 또 해볼게. 자, 잘 봐, 이제. 야, 니네 잘 들어. 야, 똑같은 문제를 다시 한번 내줄 테니까 해봐. 자, 그래서 노트를 또박또박 다 외워갖고 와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. 알았지? 자, 이제 다른 문제를 한번 내줄 테니까 니네들 한번 이거를 정석대로도 풀어봐. 알겠죠? 그리고 자, 몇 개 문제 한꺼번에 다 내줄게. 이거 잘 봐. 야, 이게 시험에 나올 확률이 되게 높아. 왜냐하면 니네들한테 이거, 니네들 이거 풀라고 하는 문제 진짜 많이 나와. 근데 이건 수능이나 이런 데서도 잘 나오는 형태의 문제니까 그냥 알아놔. 자, 해볼게. 잘 봐. 얘들아 봐. 다시, 다시 해볼게. 잘 들어봐. 자, 만약에 이런 게 있어. y는 y는 이엑스 제곱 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일. 자, 이거 밖의 한 점, 두 가지 문제를 낼 거야. 두 가지. 이거 밖의 한 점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삼에서 그은 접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할 거야. 마이너스 팔이라고 할게. 자, 마이너스 팔. 마이너스 일 콤마 마이너스 팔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의 곱을 구할 거고, 그 다음 이건 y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k, 이거 밖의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의 곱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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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기울기가 서로 수직할 수직한데, 알았지? 자, 이거 밖의 점에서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수직한데, 그런데 <clears throat> 그 점이 x축 x축 위에 있을 때 있을 때 그때 k 값을 구하는 거야. 알겠지? 내 말 이해됐지? 자, 이거 자 이거 모르겠는 거 아니지? 이거 어차피 숫자만 바뀐 거야. 알았지? 아까 그 문제에서 이분의 일 x제곱이 삼으로 바뀐 것 뿐이고, 얘는 얘는 그냥 이거 바뀐 것 뿐이야. 알았지? 시작! 해보자.